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모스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 저점에서 좀 더 올라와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 부근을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여기서 이전에 장대 양봉을 이탈을 했지만 이 구간은 오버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중요한 가격대인 275원에서 285원 사이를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거의 한 350원 부근까지는 윗꼬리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이제 오늘 아니면 내일 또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하는지 지켜보시면 되겠고, 주봉상 흐름을 보실 때에도 이전에 상장 이후에 거의 2년 동안 횡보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 한 40원, 50원을 강하게 돌파를 했을 때부터 탄력을 받으면서 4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100원을 이탈을 하면서 크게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하면서 5주선과 20주선을 돌파를 했을 때는 이제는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유지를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리고 지금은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키지 못하고 이탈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코인이라면은 다시 한번 5주선을 돌파를 하면서 350원까지 반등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번 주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월봉상 흐름도 우선 장대 양봉 중심선 부근에서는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의 영향으로 바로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5월선을 지켜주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탄력을 받는다면 350원 부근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모스코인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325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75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에는 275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